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할 건요. 이번에 윌로우 파크가 새로 공개가 됐는데요. 아마 제가 좀 늦게 이거를 <laughs> 해서 아마 아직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coughs> 아이고. 오늘 윌로우 파크에서 저만의 장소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다리를 없앨 겁니다. 저만의 장소니까 이제 저만 이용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제작을 해볼 거고요. 아마 제가 소개 영상 때 굉장히 좋아한다고 밝혔었던 이 친구가 아마 주로 나올 것 같고요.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공원이나 뭐 호수 같은 데 있는 정자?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는 뭐 요런 분수 같은 거 예쁘게 한번 놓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나름 포토존의 느낌을 내려고 한 거기 때문에 다음에는 또 좋은 퀄리티로 제가 이 탄을 <laughs> 가져올 생각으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이 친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하기 전에 여기에 있는 요 고리 였다가 보이시죠? 어머나 세상에. <laughs> 요 고리에다가 랜턴을 달아줄 거거든요. 느낌 있는 랜턴, 약간 감성적인 거로다 저처럼 이제 감성적인 친구들을 <laughs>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성적인 랜턴이 요쪽 칸이 아닌가? 아, 어머나 뭐하니? <laughs> 이게 뭐지? 헉! 완전 예쁜데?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이거 나중에 약간 비밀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이 친구를 놔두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걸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람. 이거는 빼고 이제 빰빰 빰빠람 짜란. 이럴 거면 왜 나, 왜 전구를 놔뒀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불을 끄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밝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을 꾸며볼 차례인데, 저번에는 제가 피아노를 놔뒀었거든요. 거기에다가 헉! 위에 묻었네? 충격적인데? 잠깐만. 스탑. 이걸 묻어두면은 이유가 없는데? 다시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 앞에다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를 어떻게 꾸밀까 진짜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하면서 혼자 많은 생각을 해본 결과 저는 였다가 그 뭐냐 소파를 놔두도록 했, 하겠습니다. 약간 주로 소파 같은 친구들을 놔두다 보니까 포토존을 꾸밀 때 딱 알맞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크기가 안 되네요. <laughs> 딱 알맞는 말 취소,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 색깔엔 좋을 것 같은데 초록 색깔이 생각보다 없는데? 이게 너무 허름한데? <laughs> 너무 허름한데? 일단, 아, 일단 안 들어가지네요, 이 안에. 의자가. 그러면은 피아노 같은 악기를 넣어볼까요, 한번? 아, 컨셉을 동물들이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볼까 생각도 드네요, 갑자기 보니까. 이렇게 하고 의자를 저도 놔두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사람, 약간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편하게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정원의 느낌을 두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 그냥 접이식 의자를 넣는 게 나으려나? 따따라 따따라 따라 따라 어떡하지? 테이블도 안 들어가려나? 테이블도 안 들어가. 에, 그러면 이거 왜, 왜 놔둔? 갑자기 의문이 좀 생기긴 한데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 요 친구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를 잠깐 놔두고, 원래 이게 그 피크닉 그거거든요. 하지만 저는 거기 쓰지 않고, 이거 좀 그런가? 난방, 아니 요즘 진짜 춥더라고요, 날씨가 살짝 쌀쌀해진다 해야 되나? 비가 오고 나니까 비에 젖어서 그런지 건지 모르겠는데 감기도 생각보다 주변에서 너무 많이 걸리시고, 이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빼고 여기를 약간 꽃으로 이렇게, 다리가 없으면 다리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또 같은 버그에 걸려버리는 우리의, 아 한동안 잠잠하더니 또 이러네. 잠깐만요. 이 고쳐야 돼갖고. 오케이. 그리고 커튼을 쳐주고 싶었는데 어떻게 치지 커튼을? 요런 거로다가 커튼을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밖에 보라고 놔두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저는 요것을 저만의 정원으로 만들 생각이었기 때문에 짜란, 어머나, 가운데 놔둘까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짜란. 전등 한 개만 놔두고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안에 또 많아. <laughs> 아이고. 요 친구 놔두도록 할게요. 나름 밝은 친구. 이렇게 오늘은 저만의 아지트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